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오전에 제가 이 nft 관련된 매직에덴 코인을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해당 매직에덴 코인에 이어서 여러분 키튼하이머 코인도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자, 앞으로 nft 관련 트렌드가 생겨나면서 이 nft 관련된 코인들이 상승을 할 텐데요. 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소개시켜드릴 코인은 바로 이 살바토르 문디라는 코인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을 모티브로 만든 코인이고요. 해당 그림을 널리 알리고자 가치 부여를 하기 위해 만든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본 문디 코인이 앞으로 좀 이슈가 될 수 있고요. 상승할 수 있는 근거가 좀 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 윈터미트와 관련된 코인들을 제가 계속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있죠. 이 문디 코인 역시 윈터미트와 관련이 있는 코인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살바토르 문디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또한 윈터미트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상세하게 영상을 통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들 저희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밈코인은 뭐죠? 발빠른 정보입니다. 이런 정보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밈코인 관련된 발빠른 정보들이 가장 먼저 올라오는 채널이 바로 저희 밈대장티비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이런 발빠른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또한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지 못하는 정보들, 가상화폐 규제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지 못하는 정보들을 위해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따로 운영하면서 해당 채널에서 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해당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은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가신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살바토리 문디 관련된 내용들, 사이트 주소, 트위터 주소, 덱스톨 주소 어떻게 사는지, 또한 진입 구간과 익절 구간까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대응 방법까지 상세하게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해당 정보 확인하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채널 입장 방법은요, 영상 후반부에 제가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채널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살바토르 문디 해당 코인 함께 살펴보시러 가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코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코인명 같은 경우는 살바토르 문디라는 코인이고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가격 같은 경우는 자, 영 점 영일오팔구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이십사 시간 대비 현재 십이 퍼센트 상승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가총 같은 경우는 십오 밀리언 천오백만 달러의 시총을 가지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현재 유동성 풀은 팔십구 퍼센트가 잠겨있다. 또한 홀더수 같은 경우는 약 칠천 명 정도 해당 토큰을 홀딩을 하고 있고요. 현재 트레이딩 볼륨 같은 경우는 buy가 천사백이십사, 셀이 천백삼으로 현재 buy가 굉장히 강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덱스 스코어 같은 경우는 구십구 퍼센트 만점을 달성을 하고 있고요. 자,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은요, 시월 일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시월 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는 여러분들 큰 이슈 없이 계속 횡보만 했었습니다. 보이시죠 차트? 자, 그런데 십일월 이십육일부터예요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해당 개발자 물량, 고래들이 수익 실현하는 구간이 다 끝났어요. 자, 그리고 나서 현재 바닥 구간을 형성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상승할 수 있는 상승 전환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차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문디 코인이, 이 살바토르 문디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이 문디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시면은요, 자, 살바토르 문디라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입니다. 여러분들 역대급 가장 비싼 그림으로 추정을 받고 있고 최근에 사우디에서 경매가 됐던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살바토르 문디는 이탈리아 전성기 르네상스 예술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천오백십 년경 저체류된 부분의 원본의 사본으로 여겨졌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런던 미술관에서 열린 레오나르도 다빈치 작품 전시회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바토르 문디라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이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림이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십오일 날 사억 오천만 달러에 사우디의 빈 압둘라 알 사우드 왕자에게 판매되어 공개 경매에 판매된 가장 비싼 그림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현재는 사우디아라비아에 보관이 되고 있다 라고 진술이 좀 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그림을 모티브로 나온 이 문디 코인인데 이 문디 코인을 가지고 있으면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이 문디 그림에 대한 일부분을 내가 사는 것이냐? 여러분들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이 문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림과 관련은 없습니다. 단지 이 그림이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함께 노력을 하자, 이 그림의 가치를 올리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밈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요, 문디를 보유하면 당신은 투기 시장의 일부가 아니라 서사의 일부가 됩니다. 토큰은 변형되기 위해 그림과 물리적으로 상호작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살바토르 문디의 유산에 참여할 수 있는 유동성을 열어주며 그림의 무결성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그들은 독특하게 분리되어 있지만 기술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명확히 하자면 문디 밈코인은 그림의 분할된 소유권이 아닙니다. 그것은 순전히 공동의 믿음에 기반한 완전히 새로운 메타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은요, 예전에 우리 nft 코인을 매입을 하면은 이 엔에프티에서 다오를 개최를 하죠. 여러분들 다오를 만들어서 이 nft 그림을 산 다음에 코인에다가 이 엔에프티에 분할을 해가지고 그 엔에프티를 같이 소유한다는 목적으로 코인들이 많이 발행이 됐었어요. 그쵸 여러분들? 자, 근데 이 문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절대 이 그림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을 하는 게 아니고, 자, 이 문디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의 가치를 부여하고 이 그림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다오 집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단순히 이런 밈, 문화적인 메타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코인이 바로 이 문디 코인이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문디 코인이 앞으로 왜 상승을 하느냐, 어떤 이슈가 되냐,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얼마 전입니다. 불과 지난달에 바나나 한 개에 육백이십만 달러짜리 바나나 예술품을 저스틴 선이 매입을 했었습니다. 저스틴 선 누굽니까 여러분들? 트론의 창립자, 후오비의 창립자이자 비트토렌트의 창립자가 바로 이 저스틴 선이죠.
이 저스틴 선이 이 바나나 관련된 아트 작, 예술 작품을 팔십팔억 원에 사가지고 본인이 먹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됐었어요. 이 그림을, 아트적인 그림을 비트코인 가상화폐와 밀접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 그림이다 그래서 이슈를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됐었고 트럼프 대통령과도 이 그림 때문에, 이런 이슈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과도 지금 연결점을 찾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저스틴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앞으로 이 밈코인 시장이요, 강아지 메타, 고양이 메타, 정치 트럼프 메타, 이런 메타들로 많이 트렌드가 됐었는데, 자, 앞으로는 이런 그림, 아트, 즉 알더블유에이 여러분들 실물자산 토큰이 앞으로 크게 상승을 할 것이고 밈 문화를 한번 트렌드를 이끌 것이다 라는 게 제 견해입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현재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저뿐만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on-chain 데이터 제포, 자, 윈터뮤트입니다. 여러분들 전 세계의 암호화폐 일 위 코인 세력이자 코인 마켓 메이커 이 윈터뮤트가 문디코인을 여러분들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자, 정확하게 윈터뮤트 솔라나 기반의 가상화폐를 담는 그런 윈터뮤트 지갑 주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엄청난 고트코인과 봉크코인, 무덴코인을 들고 있는데요. 윈터뮤트 지갑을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문디코인, 살바토르 문디코인을 현재 에스피엑스 육천구백 수량보다 더 많은 문디코인을 현재 윈터뮤트가 여러분들 매집을 해놨습니다. 아시겠죠? 이 말은 뭡니까? 앞으로 윈터뮤트도 이런 nft 트렌드와 아트, 알더블유에이 관련된 트렌드가 생겨날 것이다. 혹은 이 윈터뮤트가 만들어낼 것이다, 트렌드를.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문디코인을 윈터뮤트가 매집을 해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또한 바이낸스 스퀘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윈터뮤트는 문디 마켓 메이커입니다. 자, 또한 바이낸스의 공식 마켓 메이커이기도 합니다. 바나나 시장 조성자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바이낸스가 방금 암시적인 트위터를 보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라 그래서 여러분들 이와 같이 이 진주 귀걸이라는 소녀라는 작품이죠, 여러분들. 이 작품을 바이낸스가 왜 소개를 했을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현재 앞으로 이런 그림들, 아트적인 이런 밈들이 크게 상승을 할 것이고 해당 메타 이 트렌드가 생겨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바이낸스에서 올라온 게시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 문디, 살바토르 문디라는 그림이 한번 이슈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바이낸스에서도 암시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바이낸스가 방금 암시적인 트위터를 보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윈터뮤트는 문디 마켓 메이커입니다 라고 여러분들 암시적인 글을 올려놨어요. 이 말은 앞으로 이 문디코인이 크게 상승할 수도 있고 윈터뮤트가 해당 그림을 가지고 뭔가 이슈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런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 밈코인 투자를 하셔야 돼요. 자, 또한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단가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엄청난 상승을 했었고 상승분만큼 완벽하게 다 조정이 됐습니다. 거의 바닥 구간이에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진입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왔다는 거, 소액으로요 여러분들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는 투자해볼 만한 근거가 된다. 앞으로 윈터뮤트가 떡상을 시킬 것이고 많은 이 해당 그림 관련된 트렌드가 생겨나게 되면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그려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앞으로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해당 문디코인 살 수 있는 사이트와 트위터 주소 또한 덱스들 주소, 진입 구간까지 여러분들 상세하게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올려놨으니까요. 해당 정보 보시고 여러분들 소액으로, 절대 소액으로 여러분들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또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문디 관련된 내용들과 윈터뮤트 관련된 on-chain 데이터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저희 채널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 여러분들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해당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자, 해당 문의란에 여러분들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하고 나서 저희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보시다시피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절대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고요. 자, 또한 미, 밈코인 가지고 여러분들 리딩 안 하죠. 리딩방 아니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구독자 천 명 달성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 어떻다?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신다는 거. 자, 또한 여러분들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지 못하는 점들, 자, 진입 구간과 익절 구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정보방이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트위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세상의 군주라 그래서 살바토르 문디 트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라스트 다빈치라 그래서 현재 팔로우가 만 칠천 명 정도. 자, 생겨난 지는 여러분들 십일월 달에 가입했는데 벌써 만 명 이상, 만 칠천 명 정도가 팔로우가 생겨날 만큼 굉장한 이슈가 좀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현재 시총도 여러분들 일억 달러도 안 돼요. 아직 보시는 바와 같이 보면 십오 밀리언 천오백만 달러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시작이 된다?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밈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또한 게시글을 보시면은요, 자, 재발견된 보물의 힘은 아름다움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소유하는 사람들을 하나로 모은 능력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 남자를 보세요. 그는 십구 분 만에 사우디 왕자에게 사억 오천만 달러짜리 예수 그림을 팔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예술 작품은 그의 미친 판매 전략이었습니다. 그가 역사상 가장 비싼 예술품 판매를 어떻게 해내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사우디에서는 엄청난 이슈가 되고 있어요. 자, 십일월 사일날 이번 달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여러분들 현재까지도 이 문디 관련된 작품이 굉장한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 또한 전 세계적으로 미국에서는 아직 이슈가 되고 있지 않단 말이죠. 자, 앞으로 해당 이슈가 번지게 되고 바이럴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 문디 관련된 이슈가 생겨날 것이고요. 이 해당 문디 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소재가 된다는 거. 자, 밈코인의 가치는요 여러분들 소재입니다. 소재, 이슈고요. 문화, 메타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한번 발발이 된다 그러면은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승하는 시장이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소재가 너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윈터뮤트가 해당 코인을 그냥 매입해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앞으로 윈터뮤트가 어떻게 마케팅을 하고 어느 거래소에 상장시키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씨엑스 거래소에 상장할 때마다 상승분이 있을 겁니다. 자, 보시면은요. 자, 현재 살바토르 문디 마켓입니다. 씨엑스 거래소에 여러분들 한 군데도 상장 안 돼 있어요. 아시겠죠? 생겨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 레이디오, 메테오라, 덱스툴에서만 매입이 가능하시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직까지 씨엑스 거래소에 상장이 안 돼 있다는 거 뭡니까? 아직 윈터뮤트가 마케팅을 진행을 안 하고 있고 마케팅을 진행을 하는 순간 우후죽순 이 top tier 거래소 씨엑스 거래소에 계속해서 우후죽순 상장이 될 텐데 상장될 때마다 여러분들 상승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윈터뮤트는 문디 마켓 메이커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윈터뮤트가 이 문디코인을 어떻게 상승을 시키는지, 어떻게 마케팅을 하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윈터뮤트가 마케팅을 하는 방법은 여러, 여러분들 굉장히 많죠. 자, 인플루언서, 정말 유명인사, 무라드와 같은 유명인사와 함께 콜라보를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씨엑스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면서 상승을 시키기도 하는 방식으로 마케팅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들 정말로 이 윈터뮤트가요, 문디 작품을 경매를 통해서 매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윈터뮤트가 이 문디 작품을 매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이슈가 되겠죠. 자, 현재 팔십육억에 이 저스틴 선이 이 바나나 작품을 매입을 했을 때도 전 세계가 여러분들 떠들썩 떠들썩 했었습니다. 자, 또한 이 바나나 작품을 가지고 현재 저스틴 선이 후오비와 썬펌프 그리고 본인의 트론의 가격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매입해서 이슈가 됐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윈터뮤트가 이 문디 작품을 매입을 한다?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들 엄청난 이슈가 될 겁니다. 물론 제 그냥 뇌피셜이에요. 이 내용은 그렇게 상승을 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문디, 살바토르 문디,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 작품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문디 밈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밈코인 시장이 갈수록 재밌어지고, 여러분들 재밌지 않나요? 갈수록 재밌어지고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앞으로 어떤 상승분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 문디코인 관련해서는 저희가 저희 민대장티비에서 계속 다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좀 해주시고요. 이런 돈 되는 정보들, 재밌는 밈코인 정보들 계속해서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이 문디코인 관련된 정보들 여러분들 진입가 입찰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가장 먼저 올려놓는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그런 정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민대장이었습니다.